아빠 조금 누워있게. 응? 아들, 아빠 조금만 누워있자. 응? 아빠 구경하고 싶어요? 응? 응? 아빠 보러 온 거 아니었어? 응? 오, 아빠 보러 왔어요. <laughs> 아이고, 아파야. 아이고, 아파요. 아들, 아빠 아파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빠 좀만 누워있게. 아, <laughs> 아파. 아까 전에 아빠가 부를 땐 안 오고. 응? 아빠 아파 좋아요? 응? 아우, 아파라. 아이고, 아파라. 아이고, 아들 아빠 아파라. 아이고, <laughs> 귀여워. 아빠 아파 좋아요? 응? 응?